외국 기사를 의역하는 버거엉아의 코인잡담.
지난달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블록체인 결제회사가 무단으로 13억 달러의 증권을 제공했다고 리플을 고소했습니다. 여기서 논쟁은 SEC의 XRP에 관한 처리에 관한 것입니다. 위원회는 그것이 보안이기 때문에 등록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리플은 XRP가 통화이므로 규제기관에 등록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SEC가 리플이 공개회사가 주식 공모에서 하는 것과 유사한 특정 기간에 블록으로 XRP를 이전에 판매했다는 사실에 빠져들 가능성이 있어서 이 논쟁은 빨리 사라지진 않을 것입니다. SEC와의 싸움은 이미 리플과 XRP에 큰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회사가 해외 이전을 고려하고 있다는 추측이 있으며 크리스마스 이틀 전에 통화가 거의 32% 하락한 후 일부 유명한 암호화폐 거래소 운영자가 XRP를 제한할 것이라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룹에서 가장 큰 회사 중 하나인 코인베이스가 1월 19일에 XRP를 제한 전용으로 설정했답니다. 또한 리플의 공동 창립자인 제드 맥컬랩은 최근 25일 동안 휴가를 떠났으며 최소한입니다.
쓰레기네.
최소한. 그는 그때 통화를 또 잽싸게 판매했습니다. 너무 많은 잠재적 함정. 리플의 규제 문제의 전체 범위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투자자는 회사가 뉴욕 남부 지방법원에서 첫 번째 사전 재판 회의를 갖는 2월 22일에 그 영향에 대해 더 명확한 그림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해당 이벤트로 인해 헤드라인 위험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SEC 의장에 대한 대통령 바이든 선택과 마찬가지로 게리 겐슬러는 XRP가 고려해야 할 고민하는 와일드카드 투자자입니다. CFTC의 이전 책임자였던 겐슬러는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강인하지만 공정하며 파생상품 시장의 서부 측면을 청소하는 것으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CFTC에서 그의 시간은 여전히 복무 중인 많은 상원 의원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으며 이는 그의 임명이 본질적으로 뻔한 결론임을 나타냅니다. 겐슬러가 XRP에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아직도 명확하지 않지만 곧 리플을 대상으로 하는 에이전시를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앞서 말한 바와 같이 투자자는 다른 암호화폐를 찾아보고 XRP로 불거진 문제가 좀 깨끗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버거엉아의 코인잡담.